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어, 그럼, 음.
예, 오늘은 선생님 여기서 이제 사진으로 보면, 예, 예, 지금 예, 이쪽에 보면은 지금 앞으로,
어, 이게 뭐, 뭐냐면 이게 여기 쭉 잘라서 한국 사람들이 이, 이거 나올 때 한국 사람들은 인덕션 모드에 뭐 스마트,
네, 여기 잠깐만 여기 뒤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지금 스프링이 없네요.
음, 없지. 그냥, 그냥 나무 우드 베이스에 그냥 앉아 있는 거야.
맞아요. 일, 이사도 써봤는데 그러니까
어. 일, 이사가 때문에, 어, 엊그저께 우리 집 가서 보니까 무슨 뭐 턴테이블 누구 나가 그건 뭐, 누구를?
예, 어, 예, 오십 헤르츠용, 육십 헤르츠용. 오십 헤르츠가 좀 더 두꺼운 스프링이네요, 선생님.
어, 그, 아, 그렇지.
예,
얘가 전혀 없을 수가 없잖아.
예, 예, 예.
어.
아, 모타,
그러니까 이거 보면 지금 백십오 볼트로 돼 있거든, 여기가.
예,
그럼 이거서, 예. 이것도 지금 만든 지 얼마 안 된, 그, 그 이세월에 나온 건 얘는 아직도 살아있잖아.
네, 맞아요. 자, 지금 이제 PL-50은 그냥 인덕션 모타다.
응. 응.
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죠?
어, 그럼, 음,
예, 오늘은 선생님께서 그 비장의 턴테이블을, 가성비 최고인 턴테이블을 소개시켜 주신다 그래가지고, 예, 왔는데요.
음, 음. 어,
가성비 최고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예전에 쓰던 건데,
음, 참, 음, 어, 이게 중요한 건 이거 안 써본 사람이 이 매니아들 하면 거의 다 써봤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네, 예,
근데 이거를 벌써 뭐 몇십 년 전 얘기인데, 세운상가 그 청계천 아세극장 뒤쪽을 그 이제 세운상가 뒷골목이라고 그러거든.
네, 네, 네,
거길, 거기서 누가 있었냐면 청계천 팔가 가서 장사하던 그 친구가, 아, 사장님 이거 갖다 써보래.
네, 아,
왜? 이거 괜찮대.
네,
그래, 그럼 줘봐. 그럼 가, 가져오는 과정에 이것도 그 친구한테 많이 가져왔지만 산수의 천이라는 거 알지?
네, 아, 그럼요. 네.
그거 나만큼 많이 취급한 사람이 드물을 걸로 생각이 되거든.
음,
그것도 그 친구가 이제 그 청계천 쪽으로 나오는 거 컬렉션에서 날 주는 거야.
예, 네,
근데 이거 하고, 그러니까 우리 집이 그거 하고 이거 아주 잔뜩 쌓이는 거야.
네.
근데 그때만 해도 내가 몸이 불편해도 그걸 어떻게 여기를 들고 올랐는지 몰라. 천해 같은 거를. 어, 그걸 들고, 어, 그게 피셔보다 더 무겁고 크거든.
아, 그쵸. 엄청 무겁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갖다가 손 봐서 하면 피셔 소리는 내가 좋아하는 소리가 아니었다고, 당시에.
음, 그래요? 예.
음, 그 당시에도 피셔 팔백 씨 같은 거 옛날에도 그 당시에도 칠십만 원 이상 가서 산 게 벌써 한 이십 년도 넘은 얘기야, 이게.
몇 년도죠, 선생님?
그 당시엔 그랬어.
음, 네, 네네.
근데 그 후에 미국에서 이게 물량이 엄청나게 이제 그 소비자가 있으니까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면서 외래 사실 값이 떨어진 거야.
음, 대략 구십 년에서 한 이천 년, 예, 이천 년 전에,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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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년 더 이, 이전 같아. 어, 내가 최초로 피셔 팔백 씨를 입수를 해서 쓰, 써본 게 그때 이제 이거 천에이 뭐 거의 동시대에 시장에서 막 그냥 화랑이 돼서 왔다 갔다 하고 그러던 세월인데, 이거를, 이것도 십여 대 이상을 내가 뭐 이것만 전념으로 살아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친구가 이제 사다 놓은 거 다 내가 가져온 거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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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과정에 이제 이게 하나가 남았는데 이건 왜 남겨놨냐, 안 팔고.
네.
이거 여기 이 베이스가 우드 베이스가 있잖아. 어,
이 사진상으로는 파이오니어만 확인이 가능할 텐데요.
그렇지.
선생님,
근데 이거, 이거 이 모습을 아는 분들은 이게 우드 베이스에 어떻게 앉혀 있, 있다는 게 머리에 그려, 그려진다고.
네. 그렇죠. 이제 근데 이제 네, 턴테이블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걸 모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모델이 사십일이지만 피엘 사십일이지만 피엘 오십도 있단 말이에요.
아, 뭐, 어, 오십도 있지.
예, 예.
음,
근데 이거는 사십일.
음.
예, 사십일이죠. 정확히. 예.
근데 지금도 요새 인터넷에 나온 거야.
네.
피엘 오십인데 사십일로 낸 사람이 있더라고.
네.
그래, 가, 가르쳐주고 싶더라고.
아, <laughs> 예, 좀 가르쳐 줘야겠는데요.
그건, 어, 여보, 그 사십일이 아니라고.
예. 예. 근데 선생님, 여기가 조금 달라요. 이거 색깔이 여기 원래 그 국방색 같은 뭐 비슷한 색깔이었는데 이런 녹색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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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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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게 그레이 패턴인데, 예, 여기 이만큼 길었지.
그러니까, 예. 네.
거기 가서 이게 짧은 arm이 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했던 건데, 이마침 달려 있어가지고 나는 이걸 long arm을 쓰고 싶어서 이걸 여기 가공을 다시 하고 이것만큼 있는 걸 잘라서 중간을 없애고 맨 끝에 걸 여기다 갖다 붙여가지고 이거 했는데, 어, 아, 이분들이 아주 섬세하게 잘해줬어.
네. 예. 네. 어, 근데 굉장히 깔끔하게 되셨네요. 어, 요 위에서, 여기서 보면, 이, 이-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사진으로 보면, 예, 예, 지금, 예, 이쪽에 보면은 지금, 부, 예, 붙인 게 지금 티가 나네요.
어, 원래 이렇게 나온 것 같잖아. 어, 아주, 어, 이게 뭐, 뭐냐면 이게 요, 여기 쭉 잘라져서 이게 이쪽에 있던 거야. 그걸, 어, 어, 잘라서 여기다 갖다 놓고 이제 이걸 떼워가지고 여기다 뭐 빠델 바르는지 뭘 했는지 하고 했는데, 어, 너무 이쁘게 감사하게 잘해줬어.
예, 네, 네. 아, 예, 예,
어, 그래. 이거에 대한 애정을 내가 왜 갖고 있느냐.
네.
또 그게 중요하잖아. 한국 사람들이 이, 이거 나올 때 한국 사람들은 인덕션 모드에 뭐 스마트 턴테이블 뭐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
앞으로? 네.
그 세월에 이게 나왔다는 거야.
인덕션 모터라면은 이제 진동이 심한 모터,
아, 진동이 심한 거. 어? 음, 요즘 같으면 선, 일종의 선풍기 모다 같은 거 같고.
선풍기 모터라면 그냥 전기만 꽂으면 나오는 에이씨 모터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백, 어, 백 볼트든 이백 볼트든 직접 꽂으면 바로 나오는 모터.
어, 어, 그렇지. 이것도 에이씨 모타는 에이씨 모타인데 이거는 그 진동이 없는 모타.
네. 진동이 없는 모터.
어.
왜 진동이 왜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 어, 극수가 적어, 극수가 많아지면 회전, 이 모타 생리가 그래.
네.
극수가 많아지면 모타 회전 속도는 늦은 대신 모타 힘이 있어. 극수가 적어지면 모타 회전은 빠르, 빠르니까 진동이 더 심하지.
선생님 지금 말씀하시는 극수라는 거는 그 옛날에 저희가 이제 그 십삼 모터라고 해가지고 에, 에, 장난감 완구용 모터 있잖아요.
응, 응,
그걸 띄면은 이쪽에 이쪽에 자석이 딱 두 개 붙어 있거든요.
응. 음, 음.
그런 자석이 여러 개 붙었다는 얘기인가요?
뭐 쉽게 얘기해서, 아니, 그건 이제 직류 모타인 얘기인 것 같아.
아니면은, 예, 네,
교류 모타가 아니고. 디씨 모타는 N극, S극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교, 어, 교, 어, 교류는 그게 수시로 변하는 거잖아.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돌아가는,
엔에스극이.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여러 개 만든다고. 극수가 많이.
음, 네, 네,
그럼 지금 얘기한 건 극수가 두 개밖에 없는 거야.
네.
자석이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있었으면 이건 그냥 이, 이극 모타야.
그렇죠. 예, 예, 그, 네,
그게 많을수록 저건데 인덕션 모타가 좀 고급이면 뭐 팔 극 이런데 이게 상당히 극수가 많아질수록 고급 모타로 해가지고 그 이제 그 인덕션 모타가 있고 또 이제 회, 회전수는 느린 대신 힘이 있는 synchronous 모터라고 그러는 걸로 이제 변해가는 거야, 그게.
예, 네, 예, 예. 그러면은 안에 모양이 좀 틀린가요?
음. 어, 모양이 다른 게 아니라 구조가 다르지.
모터의 모양이? 그러니까, 예, 예.
모양은 다른데 뭐 일반인들이 보면 그림이 그림 같고 하겠지만 그 모타를 아는 분들은 synchronous 모터 그러면 아, 진동이 적은 모타, 전압 변동에 따른 회전 편차가 아니고 주파수, 그러니까 한국 같으면 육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만 정확히 들어오면 회전 편차가 없는 모타, 어, 그렇게 알면 되거든.
그렇죠. 예, 네, 네, 음,
근데 지금 이게 보니까 그 당시에 한국의 인덕션 모타 그냥 진동이 심해서 그 거기다 쓸 수 있는 카드리지라는 게 한계가 있어.
네,
카드리지 중에 제일 싼 건 뭐, 뭐지? 저기 그 엠엠도 아니고 엠씨도 아닌 크리스탈 카드리지가 있고 세라믹 카드리지가 두 종류가 있었어요, 옛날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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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phono 이큐 회로도 필요가 없는 그런 카드리지야.
아,
그 세월에 쓸 적에는 턴테이블 같은 것도 그 진동이 막 심해도 그게 이 소리로 다 반응을 안 했는데, 그 세라믹 카드리지나 크리스탈 카드리지를 쓰는 모타는 그 슈어 카드리지를 못 쓴다고.
네, 음,
잡음 때문에 웅 소리가 나와서 못 쓰는 거야.
아, 그래요? 그럼 선생님, 그러면 그 일반 에이씨 인덕션 모터, 요거 같은 경우는 주파수가 거기 뭐 변환하는 게 있나요?
어. 아니, 그 안에서 무슨 주파수를 바꾸거나 그렇진 못하지.
네,
왜냐면 육십 헤르츠 기준 해가지고 모타 애당초 설계가 돼서 만들어지는 거잖아.
음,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뭐 뭘 조작을 해가지고 그냥 회전수가 막 들쭉날쭉 하는 건 그런 건 없는데, 그 대신 그 이 synchronous 모타는 주파수 편차에 따른 회전 편차가 오고, 인덕션보다는 전압 편차에 따라서 회전, 회전이 바뀐다고 그랬잖아.
네, 네, 네,
근데 옆에 무슨 공장이 있어.
네,
공장에서 거기서 전기 배랑 하나 스위치 딱 넣어서 탁 키면 이게 불이 꺼먹을 때도 있잖아.
네.
그런 땐 이게 속도가 꺼먹 죽는 거야, 얘가.
아, 근데,
근데, 근데 synchronous 모터는 난 아니야. 그런, 그런 거 나 몰라 그러고 돌아가고 있다는 거지 또. 어, 어.
아, 그래요? 어,
그럼 그렇게 되면 좀 설명이 될까 모르겠네.
그, 예. 그러면 아무튼 요거는 싱크로 모터고, 네, 싱크로 모터고, 그러면 싱크로 모터는 주파수 변환기가 있을까요?
synchronous 모터지. 어, 필요가 없지. 육십 헤르츠면 얘 육십 헤르츠에 이미 끝이 난 거야.
음, 근데 오십 헤르츠,
어. 그러니까 오십 헤르츠 하면 이 안에 이거 열어봐.
예, 예.
어, 여기, 여기 보면은 여기 오십 헤르츠하고 육십 헤르츠가 있어요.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모터에서 오십 헤르츠가 전압이 오십 헤르츠 전압이 들어오면 오십 헤르츠로 바꾸면 회전 속도가 늦, 주파수에 따라서 속도가 늦다 그랬잖아.
네.
여기 있는 오십 헤르츠 이 뿌리를 바꿔 깨줘야 된다고.
아, 풀리를.
그래.
아, 그러면 완전 에이씨 모터 같은 경우는 요, 요게 없겠네요. 아예.
없지. 그 필요 없지.
아, 싱크로 모터는 있거나 없거나 할 수도 있고.
어, 이, 어, 오십 헤르츠로 해놓으면 지금 이거 육십 헤르츠로 돼 있지만 오십 헤르츠로 하면 속도가 synchronous 모터는 늦을 거 아니야.
예. 네.
늦, 늦으면 이게 늦게 돌지.
네, 그렇죠. 네.
그치?
네.
그러니까 그땐 이 모터 풀이를 굵은 걸로 바꿔줘야 된다.
음. 그러면 이게 지금 보니까 백십오 볼트하고 이백삼십 볼트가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면 일본 같은 경우는 백에 오십 볼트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그냥 백십오에 놓고 오십 헤르츠에다 놔도 일- 회전은 같고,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이백삼십에다 놓고 육십 헤르츠에다 놔도 회전은 같은 거네요.
회, 회전은 같다. 어. 음. 같아. 그러니 얘가 상당히 고급 모터고 주, 또 중요한 게 아까도 설명을 했지만 모터 진동이 적어서 이, 이 PL-41 이 베이스 이 앉혀 있는 모습을 보면 가라드 삼공일 같은 건 이, 이거 자체가 살랑살랑살랑 하도록 스프링으로 괴 있어.
예. 네. 네.
그게 왜 괴 있겠어?
아, 예. 어, 진동 방지 때문에.
진동 방지지.
네네.
근데 이건 진동, 모터에서 진동이 없기 때문에 그 스프링이 필요가 없다.
네. 필요가 없나.
이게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잠깐만, 이- 이 뒤로 보면은, 이제 보면은, 여기 스프링이 없네요.
음. 없지. 그냥, 그냥 나무 우드 베이스에 그냥 앉아 있는 거지.
예. 맞아요. 이게 옛- 옛날 거 보면은 이게 스프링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지? 어, 어. 많은 사람들이 그냥 턴테이블 돌아가니까 그냥 돌아가나 보다 하지만 여기 그런 과학적인 아이디어가 숨어 있다.
네. 음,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여기 이제 모타잖아요, 선생님.
모, 모터지.
근데 우리가 보면은 뭐, 어, 이거 선풍, 선풍기 모타나, 싱크, 예, 인덕, 선풍기 뭐 인덕션 모타?
시, 음, 생긴 게 같지. 어,
그 다음에 요 싱크로 모타하고 생긴 건 같잖아요.
그렇지.
그럼 우리가 이제 판단했을 때 아까 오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 예, 이게 되고, 안 돼도, 안 되면 또 뭘로 우리가 이제 이게 싱크로 모타인지 어떻게 알죠?
음. 육안으로는 어렵고, 육안으로 쉽게 금방 할 수 있는 건 synchronous 모터는 이거 모터 스타팅을 시킬 때 이 콘덴서를 통해서 꼭 시킨다는 거.
예, 네, 네. 아, 아,
처음에 스타트. 이게 없으면 거의 다 인덕션 모터예요. 소형 모터에서는.
아, 그래요?
어, 어, 어.
어.
이거 빼면 얘 안 돌아, 처음에.
그러면은 이제 에이씨 모터 중에서도 인도, 그냥 싱크로 모터가 더 비싸겠네요.
비싸지. 모, 모터가 백오십만 원 간다고 그러잖아.
어, 예. 네. 아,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백오십만 원 가? <laughs> 다, 다 해서 오십만 원도 안 되는데.
<laughs> 예. 지금 보면은 또 얘 특징이 이제 플래터죠?
음.
어, 이게 무거워요.
어, 어, 이거 상당히, 어, 어.
예, 상당히 무거워요. 예, 이렇게 무거운 게 아마 가성, 이, 이 가격대에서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이제, 아니, 그렇지. 이런 가격에서, 이런 가격에서 말이 안 되는 거고, 몇 킬로나 나가는지 이거 무게를 다뤄보진 않아서 한 번도, 어, 근데 이 킬로그램 이상은 나갈 것 같잖아.
대에서는, 예, 네. 아, 그렇, 그렇죠.
이, 이 킬로가 어, 어, 꽤, 꽤 나가는데
이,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이 정도 무거운 거는 백만 원 미만에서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거, 이거, 어, 이거 무게 비교를 하니까 내가 딱 옛날에 이제 오랜 동안 쓰, 써본 저 구삼공, 구이칠 이런, 이런 시리즈들, 이건 뭐 맷돌짝 같잖아, 맷돌짝.
네. 아, 아유, 그거는 뭐.
어, 근데,
<laughs> 토렌스 일이사도 완전 걔는 훨씬 더 무겁잖아요.
어, 근데 토렌스 일이사 그런 건 인덕션 모터란 말이지. 모터가.
아, 토렌스 일이사가요?
일이사 인덕션 모터기 때문에 모터 진동이 심해가지고 idler를 돌려서 idler 돌리는 거 돌, 도, 거기다 벨트를 걸어서 벨트로 다 이걸 돌리고 있지 않냐고.
예. 아, 제가 일이사도 써봤는데, 그러니까 일이사 같은 경우는 여기 스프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지, 지, 어, 인덕션 모터는 진동 때문에 어, 엊그저께 우리 집 와서 본 그 무슨 뭐 턴테이블 이거만 거 그건 뭐 이름이 델폰인가 뭐 뭐 어.
예, 예, 예. 어, 예, 델폰 턴테이블인가? 예, 예.
아, 그 대표적으로 그냥 인덕션 모터고 그건 어디 가도 모터 진동을 조금 적은 걸 구입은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것 같은 모터는 아니다.
음, 네. 어,
인덕션 모터는 어느 한계가 있다.
음,
그리고 거기다 쓰는 건 뭘 쓰냐? 카드리지를 M, M이고, M, 엠엠이고 엠씨고 그거 쓰기가 곤란하다.
음, 예, 예,
근데 가라드 삼공일 같은 건 그러다 보니까 이거 해서 이 턴테이블 이거 괴고 이거 그 진동이 카드리지로 올까봐 아주 특별한 대책을 세워서 만들었잖아.
예. 선생님이 이렇게 아껴, 아끼니까 이게 도장도 하고, 이렇게 절단도 하고, 따로 이렇게 쓰신 건데, 이제 그러면 일단은 피엘 사십일에 대해서 저는 이걸 생각을 못했네요.
어, 음,
이 풀리가 오십 헤르츠용 풀리가 있었는지, 예, 예.
음, 어, 그거 있었을 거야, 틀림없이. 어, 음.
오십 헤르츠용, 그 육십 헤르츠용. 오십 헤르츠가 조금 더 두껍네요.
근데 이게, 어, 굵지.
예, 느리니까?
어, 이게 느리니까.
아, 느리니까.
어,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오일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도 오일을 넣는 건가요?
어. 어, 오일을 넣으면 모터로 다 연결이 돼 있어.
그럼.
거기 호스가.
예,
어, 그럼 모터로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제 그 중요한 건 이 모터도 뜯, 뜯어서 그 샤프트 돌아가는 부분 있잖아.
음, 예, 네,
거길 다른 거로 다 깔끔히 닦고서 오일을 새로 좀 넣어줘야지. 얘 나이가 엄청나게 마-, 많이 먹은 얘도 노인네잖아.
네.
음, 그래, 이거 관리.
근데 이제 밑에는 스프링이 없는데, 요 위에는 또 이제,
음. 아, 그래도 이거 다,
모터, 아, 이게 지금 모터 진동 스프링이네요, 선생님.
어, 그, 아, 그렇지.
예, 진동.
얘가 전혀 없을 수가 없잖아.
예, 예, 예.
어, 어.
아, 모터 진동에 대한 스프링 우리 삼 점 지식을 했네요.
아, 그, 그럼.
예,
그러니까 이거 보면 지금 백십오 볼트로 돼 있거든, 여기가.
예,
그럼 이게 이- 일본에서 만들 때 이, 이건 수출용 모델이 아니었나.
네. 음,
일본 내수용 같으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 사람들은 백, 백이거든.
그렇죠.
어, 이게 수출용 모델이었단.
그러면 선생님 말씀대로라면 이 싱크로 모터는 백십오 볼트도 있고 이백삼십도 있으니까 뭐 주파수에 따라서 회전 속도가 변하는 거니까 뭐 세계 어디든 다 써도 되겠네요.
아, 그렇지. 음. 아, 그, 어,
<laughs> 예, 주파수 변환 있겠다.
어.
예. 그, 수- 이거
이건 유럽으로 가도 쓸 수 있고, 미, 음, 미국으로 가도 쓸 수 있고, 어.
일본으로 가도 쓸 수 있고, 예, 어,
아주 정말 좋은 턴테이블인데, 어, 한국선 이상하게 저평가돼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싸다 보니까 관리를 제대로 안 하는 거야.
네, 예, 아,
비싸야 그냥 거기다 뭐 기름도 주고 막 별짓 다 하는데 싸다 보 지금 이거 봐.
네,
그냥 가만 놔뒀더니 여기 구리스가 들어있거든.
네.
구리스가 말라서 이제 돌대처럼 된 거 아니냐고.
아니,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선생님 아까 돌, 돌, 돌려보니까 깔끔하던데요?
이, 어, 아, 이거, 어, 어, 이거 싹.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갈아들은, 아, 이건 그 구리스 타입입니다.
예.
뭐, 이, 이걸 광고하고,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
이거 다 구리스 아니에요?
어, 구리스인데 나는 구리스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야.
예.
왜?
그럼 뭘, 뭘로?
이 이유가 있어. 그냥 윤활유를 쓰는 경우가 있고, 그럼 이엠티, 어, 이엠티 턴테이블 구리스를 안 넣어서 못 쓰는 거네.
여기에다가요?
그치?
어, 이엠티는 구리스를 안 넣나요?
구리스 안 넣지.
그럼 걔를 못 넣나요?
오, 오일, 그냥 오일을 넣는데 그 오일이 뭐냐?
예.
그게 또 중요하잖아. 오일이 뭔지.
음,
오랜 동안 세월이 지나도 그 오일이 굳지 않는 거.
예. 그렇죠.
구, 자동차 오일 같은 거 굳으면 자동차 못 가잖아. 구, 어, 그럼, 어, 굳지 않는 오일.
그렇죠. 엔진 오일이 뭐 딱딱하게 굳어버리면은 뭐, 예. 그게 뭐죠? 식용유인가요?
아니, 그 대표적으로 미싱기름.
네. 아, 미싱유. 예,
음, 근데 그거를 옛날에 이엠티 오일이라고 미싱 오일을 박카스병으로 하나에 몇만 원씩 팔아먹은 사람들이 있다니까.
예. 예.
난 그걸 보고, 아, 참, 대, 실, 실력들 대단하다.
아, 여기 지금 폭, 폭로, <laughs> 폭로하신 거네요.
<laughs> 실력 대단해가지고 우리, 우린 가슴 떨려서 그런 거짓말 못하고 팔지도 못하지만
아, 아. 그럼 선생님, 여기다가 미싱 오일을 넣으면 좋다는 건가요?
very good이지 뭐.
그럼 미싱 오일 넣으셨네요, 아까. 이게 잘 돌아가던데.
어, 넣는지도 모르지.
<laughs> 그 이엠티 기름 아니에요?
어, 그냥 이엠티 기름.
예.
<laughs> 이건, 이건 우리 둘이니까 얘기하지.
<laughs> 예.
미친 소리 한다고 그럴지도 몰라서 어디 가서 정말 내가 하는 얘기보다 딴 사람들이 한 얘기가 이, 이 오디오 이 시장에 그 사람들 얘기가 더 정설처럼 퍼져 있거든.
예. 네. 네. 잠시만요. 저기 지금 시청하신 분들, 개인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이게, 예, 그거는 선생님, 그, 시청하신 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응, 그걸 맞아, 맞아. 응. 아, 그래, 그래야지.
예, 저희한테 뭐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응.
<laughs> 저희는 지극히 개인적인 방송입니다.
어, 나는 내 나름대로 얘들을 바라본 그, 뭐 기술적인 면이라고 그래야 될까?
네.
내 그 생활 철학이라고 그럴까?
네.
그런 게 여기서 묻어나 있을 뿐이고, 어, 아니, 글쎄 난 반로는 얘기가
네.
아니, 가라디에 구리스를 넣는 건 비싸고, 어, 오일 넣는 건 싸고, 나 그걸 보면서, 아니, 나 이거 참, 이런 경우도 있네.
예. 네. 어, 선생님, 그러면은 이 구리스가 이제 플라스틱에 같은 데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거든. 어.
예, 플라스틱에나 뭐 카세트 데크 같은데 그런 데도 이게 구리스가 들어가잖아요.
아, 들어가지. 카세트 데크에 들어가는 구리스는 이런 종류하고는 또 달라.
그건 약간 고체 성분이 있는 것 같았어요.
어, 실리콘 오일이라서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는 거고, 어, 이, 그런 건 여기다 넣는 거 아니고, 어?
어, 예, 그건 고체 성분이 좀 있는 거고, 이거는, 아, 이건, 예, 회전, 회전할 수 있는데 넣을 수 있는 거는 믹싱유다.
음.
예.
어, 어. 그래, 그,
믹싱 기름이, 뭐, 정확히 이름이 뭐예요? 그냥 믹싱 기름인가요?
나, 난, 나도 몰라. 그냥 미신 기름으로만 알고.
아, 재봉틀 파는 데 가서 달라고 하면 되겠네요.
어, 그렇지.
<laughs>
바깥에서 병으로 그냥 만 원어치만 달라면 아마 바켓으로 들고 올지도 몰라. <laughs> 양동이로 하나 들고. 이엔티 기름 파는 사람들 이 얘기 들으면 저 자식 때문에 망했다고 그러지 않을까?
음, 아, 예, 이제 그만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아, 어.
근데 이게 지금 저번에도 한번 봤는데, 이게 삼, 사십, 삼십 년이 뭐야, 이게. 한 사십 년, 오십 년은 됐을, 예, 이게 고무가 살아있네요.
음, 음. 고무가 살아있잖아. 텐션이 그냥 거의, 어, 아주, 어,
예. 스프링도 살아있고, 예. 아무튼 이게 고무 기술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이 고무에 관해서 그 내가 옛날에 소나타를 이제 산 거야.
네.
천팔십구 년도인가?
예.
소나타를 사가지고 이제 얼마 안, 오래된 것 같지가 않아.
네.
근데 엔진에 물 뚜껑을 열고 거기 그 고무, 이 고무로 된 제품을 갈아 끼더라고.
예. 그러니까 엔진 가스켓. 음, 예.
응. 그래, 괜찮았단 말이야.
예.
근데 얼마 전에 이제 또 오랬단 말이지. 그 다음번에 이제 안 되겠어서 저 서비스 공장을 간 거야.
음,
그래, 거기서 끼웠는데 거기 건 괜찮더라고, 오랜 동안.
예. 음, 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거기서 띵 만져보니까 이게 새것 같지가 않고 딱딱한 거야.
네. 아,
어, 문제는 이거, 이게 몇십 년 되면 말랑말랑하잖아. 그걸 보면서 그 이 저 자동차 그 하는 그쪽 사람들한테, 그리고 독일제 턴테이블 독일제 있잖아.
음, 네.
그것도 만져보면 지금도 텐션이 살아있는 거야.
아, 그래요?
어, 그래, 자동차 공업도 발전하려면 고무공업이 발전하려면 절대로 이거,
어. 그게 이제 그 창문 같은 데 보면은 이게 다 고무가 몰딩이 되어 있잖아요, 선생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국내 차 중에 엘란이 그 창살이 없고 이 고무를 해가지고 이제 쫙 이렇게 붙게끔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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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국내에서는 최초인데, 그게 원래 니, 그 제가 한 이십 년도 더 됐죠. 일본 닛산의 어느 그 자동차 판매하시는 분인가 봐요.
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닛산의 고급 기술이라고, 이 고무 기술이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래, 모든 산업의 산업이 발전하려면 제일 먼저 발전해야 될 부분이 이 고무공업 우습잖아.
예.
그치? 이거 아무것도 이게 기계의 생명을 다루는 부분이라는 걸 알아야 돼.
네. 어, 저는 고무하면 옛날에 그냥 타는 냄새 막 이렇게 고무, 옛날 버스 타면은 고무 타는 냄새가 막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어, 그, 어, 고무 탄내 같은 거. 어, 그 지금 이렇게 살면서 보니까 참 좋은 세상에 온 건 뭐냐면 실리콘 고무라는 게 생겼잖아.
예. 네. 아, 예, 예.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그냥 그, 어?
네.
질기고, 어, 그, 야, 이게 세상이 바뀌, 한국도 바뀌는구나.
네. 네.
어, 그런 걸 내가 느낄 정도로, 어, 이 고, 고무가 그렇게 중요한 거, 기계에서.
음, 네.
지금 예를 들어서 이것도 지금 만든 지 얼마 안 된, 안 된 메이커 건데 이게 삭어서 이렇게 하면 부지, 부드러워지는 것도 있다고.
네. 네, 맞아요.
이, 그 이세월에 나온 거 얘는 아직도 살아있잖아.
자, 지금 이제 돌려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
미싱류. <laughs>
이, 이, 근데 중요한 건 요, 요즘에, 어, 요즘 나오는 그 구리스, 요즘 나오는 구리스는 좋더라고.
예. 잘 돌아갑니다. 예. 예. 아, 요즘 나온 그리스요?
아, 구리스가 좋아. 난 그래서 뭘 쓰느냐면 지금 우리 집에 무슨 오, 오일을 몇 가지를 내가 갖다 놓고 써.
아, 네.
그 이 드릴로다 구멍, 쇠 구멍 뚫을 때 쓰는 절삭유라고 있어.
예, 예.
그거 기름 있고 또 이 엔진 오일.
네. 네.
자동차 엔진 오일이 정말 좋은 건 뭐냐 하면 자동차 엔진 오일을 손으로 만지고서 비누로 손을 닦잖아.
네.
잘 안 닦아져.
아,
다른 오일은 잘 닦아줘도 자동차 오일은 잘 안 닦아져.
그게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
오,
어, 그냥 엔진이 막 쉴 새 없이 드나들어도 그냥 드나들면서 엔진 벽을 코팅을 싹 해주고 나오고 싹 해주고 계속 이러니까 지금 차 하나 사고 몇십 년씩 타는 거지.
음, 아, 음,
엔진 오일 나 경험을 했다고.
음,
옛날에 오토바이 탈 때 그냥 옛날에 오일값이 보통 비싼 게 아니야.
음, 예,
그럼 오토바이 타는데 그냥 이런 데 가면 오일 팔어.
예,
그거 사가지고 그 했더니 그 왜 그냥 기계에다 넣는 오일 있잖아.
네,
모빌, 그냥 모빌이라고 그래, 모빌이라고 옛날엔.
어, 예, 음,
그걸 엔진, 엔진에다 넣었더니 그거 한 두 번만, 한, 한 달만 끌고 다니면 엔진 보링해야 돼.
네, 음, 음.
엔진 보링해야 돼.
선생님, 이게 지금 아까 얘기하시다가 이제 그 따로 얘기하셨는데 이게 피엘 사십일이잖아요.
음, 음,
요게 비슷한 게 피엘 오십이 있잖아요. 저도 두 개 다 있어 봤는데 이게 생김새는 거의 비슷해도 사이즈가 좀 틀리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나 그 사이즈까지는 비교는 안 해.
아, 예, 사이즈도 분명히 틀리더라고요. 이런 플래터도 훨씬 가볍고, 예, 모터도 조금 작아 보이더라고요.
음, 어, 음, 음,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얘기하시기를 피엘 오십은 그냥 인덕션 모터다.
음, 인덕션, 어.
그죠? 예.
뭐 아니라고, 아니 왜냐면 그 피엘 오십도 피엘 사십일처럼 광고하는 걸 몇 번 보고 났더니 나도 헷갈리는 게 내가 옛날에 피엘 오십을 잘못 봤나?
네. 음, 네네네.
<laughs> 그렇잖아. 남들이 다 그런, 그렇게, 어, 어.
아, 분명히 달라요. 사이즈는 제가 두 개를 같이 비교를 해, 해봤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동지를 만난 거야.
네.
어, 나하고 똑같은 생,
예. 저는 이거를 굉장히 좋은 턴테이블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도.
어, 어, 어.
그러다 이제 차츰 잊혀져 갔는데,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 그 제가 지금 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요거는 지금 싱크로 모터라 해가지고 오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가 있는데, 그것도 그러면 그게 있을래? 그게 없어야 맞는 거잖아요.
어, 어, 없는 게 맞는 거지. 그래, 뚜껑 열고 보면 알지.
아, 일단은 그거는 저기 시청자분들께서 확인을 한번 <laughs> 해주셨으면.
어, 그럼.
예, 예,
아니, 이거, 근데 지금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청자 얘기를 하니까, 야, 이거 피엘 오십을 피엘 사십일로 그분도 모르고 그러실 테지만, 그렇게 팔려고 했었는데 그분들한테 누가 될까봐.
예, 만약에, 네, 네, 음, 네.
어. 또 근데 누가 되더라도 소비자는 또 그렇게 알고 사가면 또 그것도 그렇잖아.
안 되죠, 그거는. 그거는 다른 거죠, 분명히.
어, 그래, 그래, 오히려 그 파는 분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예. 그 뒷면에 사십일, 오십, 이거 사이즈가 분명 달라요.
어, 어, 주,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엔진이 다르다는 거.
예. 네. 예, 엔진도 다르고.
어,
그러면은 만약에 오십 헤르츠하고 육십 헤르츠가 없겠지만 있으면 그것도 싱크로 못 할 수가 있네요.
어, 만약에 있으면 synchronous 못하지.
아, 그렇죠.
음,
예. 한번 그건 다시 한번 저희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음.
예.
근데 이 파이오니어 저번에 보니까 뭐 피유 칠십인가 칠십일인가 하는 거를 누가
아, 피유 시리즈도 또 비스, 비스무리하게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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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요 부분만 이렇게 돼서 나온 게 있더라고.
예, 예, 예.
아, 근데 그거 딱 보니까 synchronous 모터야.
아, 그거는 또 일단은 그러면은 오십 헤르츠, 육십 헤르츠만 있으면은 싱크로너스가
어, 야, 저, 어, 어, 저거, 저거 좋은 건데, 저걸 사가지고 음악을 들을 수 있도록 암대 붙이고 뭐, 뭐, 베이스 만들고 그러면 상당한 또, 어, 비용이 들어가니까.
음, 네. 선생님, 이제 이게 턴테이블 얘기만 했는데 일단은.
음.